OER-AW 에러 코드 발생 시 troubleshooting. 에러 코드 이공공. 문제로는 세척 프로세스를 중지했다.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프로세스 진행 중 stop 또는 리셋 버튼을 눌렀다. 해결 방법으로는 자동 프로세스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린다. 에러 코드 이공일. 문제로는 세척 수조에 물이 차는 시간이 너무 길다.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수도꼭지가 제대로 열리지 않았거나 급수 파이프의 막힘 또는 누수이다. 해결 방법으로는 수도꼭지를 완전히 연다. 물 공급 호스를 확인하여 누수가 되는지 확인한다. Water filter를 교체한다. 물 공급 호스 커넥터의 mesh 필터를 청소한다. Mesh 필터 청소 방법으로는 이물을 제거하고 이물이 끼지 않도록 관리한다. Water filter 교환 주기로는 housing 필터를 사 개월마다 시설팀에서 교환하고 있다. 에러 코드 이구삼. 문제로는 남아있는 알코올이 없다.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알코올이 부족하다. 해결 방법으로는 알코올 탱크에 남아있는 알코올을 확인하고 보충한다. 알코올 보충 방법으로는 세척기의 뚜껑을 닫고 알코올을 전용 용기에 알코올을 넣고 기계 정면에 보이는 function 칸에 알코올 flushing을 누른 뒤 에어를 넣은 syringe를 연결 후 에어를 밀어 넣는다. 이때 기계 상단에 프로그램 옆 코드명이 공삼으로 변경된다. 에러 코드 이구오오. 문제로는 세정액 부족이다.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세정액이 부족하다. 해결 방법으로는 세정액 탱크에 남아있는 엔도라피드를 확인하고 보충한다. 세정액 보충 방법으로는 detergent 전용 용기에 전용 깔때기를 이용하여 엔도라피드가 흐르지 않도록 주입구를 단단히 고정한 후 주입하고 주입이 완료된 후에는 남은 엔도라피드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거즈를 이용하여 옮긴 후에 버린다. 에러 코드 이칠삼. 문제로는 세척기 프로세스 오류가 있다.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세척기 프로세스의 문제가 발생되었다. 해결 방법으로는 소독기 뚜껑을 열고 흰색 투명 센서를 빼면 부저음이 발생하면서 이공오 코드가 나타난다. 소독기 뚜껑을 닫고 스톱 버튼을 눌러서 프로그램이 다시 세팅되면 사용 가능하다. 다음은 에러 코드 이구삼의 해결 영상이다. 소독기 뚜껑을 열고 흰색 투명 센서를 뺀다. 부저음이 발생하면서 이공오 코드가 나타난다. 투명 보호 케이스를 돌려 고정한다. 소독기 뚜껑을 닫는다. 스탑 버튼을 눌러서 프로그램이 다시 세팅되면 사용이 가능하다.